창조의 신비. 공룡은 처음부터 지구에서 살았을까? 공룡은 에덴에서 창조된 아담의 애완동물이었다고 배웠는데요. 공룡이 이 땅에서 살던 존재가 아닌 갑자기 나타난 존재임을 증명하는 것이 있어요. 바로 화석이에요. 세계 최초로 익룡, 공룡, 물갈퀴 달린 세 발자국 화석이 우리나라 전라남도 해남군 우항리에서 발견되었는데요. 발자국에서 별 모양의 내부 구조가 보이는 대형 초식공룡 발자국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발자국의 크기는 52에서 95cm이며 105개가 다양하게 나타나 있어요. 또한 이곳에는 다양한 화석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전체 길이 약 22m, 체중은 약 20톤이 되는 거대 공룡 조바리아의 화석이 전시되어 있어 공룡의 거대함을 느낄 수 있지요. 공룡의 화석은 전 세계 각국에 널리 분포되어 있지만 군데군데 모여있는 것이 특이점인데요. 약 75%가 6개 국가인 미국, 몽골, 중국, 영국, 캐나다, 아르헨티나에 집중되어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도 해남 우항리 외에 경상남북도와 전라남도 등 주로 남부지방에서 화석이 발견되었어요. 다른 동물들의 화석 분포도를 보면 고릴라, 기린, 사자는 아프리카 일부에서 볼 수 있고 오랑우탄은 동남아시아, 수마트라와 보르네오 일부, 코끼리 화석은 사하라 사막, 이남의 아프리카, 인도, 동남아시아 일부에서만 볼 수 있어요. 코뿔소 화석은 아프리카 중부 및 남부 인도, 네팔, 동남아시아 일부, 팬더는 티베트, 동부, 중국, 북서부, 하마는 사하라 사막, 이남의 아프리카, 중부, 호랑이는 시베리아, 인도, 동아시아 및 동남아시아 일부에서 볼 수 있지요. 다른 대형 포유류는 일부 지역에서만 서식하고 있었지만 공룡은 환경에 상관없이 전 세계에 골고루 퍼져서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는 하나님께서 에덴의 공룡을 지구 곳곳에 옮겨놓았음을 의미해요.